먼저 들어가면 돼요.
어우.
너 해본 적 있냐, 사이퍼?
아니요.
아, 없어?
저는 <laughs> 쇼미 사이.
쇼미 사이퍼 written으로 하게?
아니요, 저 안 낄 겁니다.
아, 술 존나 많이 마셔가지고 존나 힘들다.
형 눈이 조금 작아지셨어요.
아, 그러니까. 눈이 부었어, 아직. 아, 씨발. 대가리 아파. 나 오토바이 타고 왔거든.
아, 진짜요?
어. 아, 졸라 힘들다. 어제 모르겠어요. 그냥 졸라 많이 마시고 눈 떠보니까 집이었는데요. 아, 밥 먹었냐, 너?
아니요?
밥이나 먹자.
핫도그 하나 먹어.
밥이나 먹자.
네.
네, 감사합니다. 저 밥 안 먹었어요. 원래 진짜 래퍼는 밥 굶고도 랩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치?
네.
너무나 저리네 에이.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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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가시발 돈내 돈내 에이. 종신형 안 받아 언제 에이. 정제 정제 못해 에이. 절제를 못해 에이. 난 어디서 주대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아.
다음 래퍼 에이.
Yeah, yeah, yeah.
오.
매너스 주태 내가 씨발 대가리 때려줄 테니까 바로 올래?
에이. 후.
씨발 너 자꾸 찐따같이 굴래?
굴레.
그러면 나는 그걸 가지고 왕따로 만드네? 그리고 씨발 새끼 다 찐따 새끼들이 힙합한다고 하면 한 대 맞지.
새끼. 존나 얍삽이 목소리.
나한테 한 대 맞으면 아프지 않아. 나는 물주먹. 그리고 너네들은 씨발 존나 맨날 구르면서 가지. 내가 아침 각시탈 흉내 내면서 <laughs> 뒷산에서 산소 가지고 나무를 존나 쳤어. 술을 안 먹었지만 술을 먹은 것 같아.
에이.
힙합이 나를 취하게 만들어.
오! 오!
나를 바보로 받들어. 병신 새끼 어디서 까불어? 나한테 까불면 존나게 맞아. 존나 맞으면 아파. 어디서 깝쳐.
아파.
너네들은 다 빠로. 자지를 빨어. 용 두 마리가 살아.
아, 씨발.
용 한 마리 밑에 코끼리 두 마리 존나 살지. 농구를 해도 가능하지 씨발 내 불알이. 너는 눈을 부라리고 계속 깝쳐 병신아.
넓혀가지고.
아, 존나 웃기네.
역시 불알이 yeah, 계속 잡아 목까지 나는 갈 거야 끝까지.
예. 예.
그래 이 순간이 온 것 같아. 난 익숙하지. 내 입술과 위 난 숨살이 yeah. 너무나 좋아 주사위 던져진 것처럼 나 운명을 받아들여. Keep it spitting 난 계속 직진. 너희들 가사를 찢지. 난 그냥 하지 위 엄마 나 나왔어 TV yeah.
예.
걸려서 심의 이제부터 의심.
의심.
난 그냥 쉽지.
예.
불을 붙여 심지. Oh shit 맘을 바꿔.
예.
그래 나 너무 잘 맞춰.
예.
Yeah 그래 나 악도. 그래 나 어디 가도 괜찮아 다져서 가고
예.
강고.
전쟁터에 갈 때 가볼 있는 것처럼 전부 다 의지를 가져.
가보.
이게 내 각오.
예.
그래 나 선전의 광고.
강고.
예.
너희들은 몰라도 광고.
강고.
그래 제발 좀 관둬.
관도.
난 너희들 위한 관둬.
관도.
Yeah, 마치 장미란 계속 들어 올려 엮기 다른 새끼들 가사 엽기
어!
마치 이등병의 편지.
편지!
Yeah, 방송의 편집 없이 난 그냥 멋짐. 받아들여 현실. 너희들은 그냥 병신.
예.
다 쳐봐 거미 줄 그게 너의 현실. 연신 나 수원까지 전부 다 뒤덮어 나의 리듬. Yeah. 깊이 그래 나 새기지 내 이름. 불을 붙여 기름. Yeah go get him. 난 그냥 이런 말 너무나 쉬워. 난 그냥 기억나. Yeah 괜찮아. 그러니까 모두가 기어봐 기어봐
기어봐 기어봐.
Yo, 래퍼면 랩해. 나는 팩맨.
Yeah.
지구 재패. 나는 사이다. 맛있어 맛있어 사이다. 인천 마게 인천에서 경모랑 랩 존나 하다가 여기까지 왔지. 족같이 살았지. 마지막이 할멈처럼 뱉었지. 난 디스 존나 했지. 존나 욕 많이 먹지.
어어.
맛있어요. 어어어 좋았어요. 어어어 좋았어요. 말 벌었던 래퍼들 내가 밟았어요.
에이.
겁 없이 살았더니 거미처럼 등장.
오,
받았지만 스타 해외로 곧장 가버릴 거야. 버려 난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여자 필요 없어. 나는 기억 없어. 약 안 먹어도 약 먹은 것처럼 뱉을 수 있어서 그래서 안 먹은 건데 뭐 그게 왜 불만이세요? 코카인 안 먹어도 난 슬랙해. 이 씨발아 어디 와서 내게 장난쳐. 너네들 그냥 개미네.
예.
예.
Go.
예.
Go.
예. 드럼이 안 나오는데.
Beat change.
Yeah.
예.
Go.
예.
Go.
예, 래퍼들 개미네. 예, 래퍼들 예민해. 예, 얘네들 예민해.
Yeah. Yeah.
난 그냥 개민패.
Yeah.
예, what? 예, what? 난 그냥 여기에 등장. 래퍼들 죽이는 거 순간. 그래, 난 이겨 누가? 예, 날 이겨 누가? 날 이겨 누가?
Yeah.
예, what? 예, what? 예, 예, 드럼이 나오면 랩을 하고.
Yeah.
Yo, 나는 풍덩하지 다이브 이 비트 위에. 나의 래퍼들이 나를 감춰도 난 쫄지 않네.
Yeah.
내 flow는 너무 많이 커서 like a tsunami네. 내가 전 여친 이름이 미남이네.
Yeah.
나는 나름대로 미남이네.
Yeah.
나는 왜 자꾸 질투한데? 살짝 저런 것 같은데 머쓱하네.
예.
이 마이크 대체 누가 이어갈래?
Yeah.
이연도처럼 난 운명의 굴레를 벗어나 나아가지.
Yeah.
나는 씨발 춤을 추네. 굽네 치킨을 먹은 듯이 힘이 나네.
Yo, yo.
에이, 박나래처럼 난 웃기네.
Hey.
궁금한 랩을 계속해서 난 뱉어. 너네는 채점하지만 나는 또 좆되는 걸 뱉어.
Hey.
나는 또 어른에게 개겨. 너는 또 나에게 채점. 질하려고 하지만 난 또 빡세게 가. 야마이게 가. 용기와 기백 있게 내 이름 건 기백.
Yeah.
Yeah. 이건 내 지뢰, 이건 내 복수, 이건 내 요구.
Hey.
마치 프리형. 그래 난 이어 갈 사람을 구하고 있어.
Yeah. Yeah. Yeah.
난 아직 진정. 에이 에이.
나나난 요물. 너네들 이제 싸봐라 오줌. 어디다 겁을 먹고 있어. 난 지금 너네 꺼져 거품. 에이, 너네들 하품 같은 랩 너무나 잘 들었어. 그렇게 지겨워서 전부 다 뱉어. 다음 랩을 배틀. 예, 예, 예. 채점해 내 목소리. 너네들 또 똥소리 하고 있네. 난 그거 저기 멀리 다 버려놨어. 내 앞에 있는 건 너네들 현실.
현실.
내 현실 좆됐어. 아니 난 이제 역지. Yeah, yeah. 전부 다 없지. 마치 역도산처럼. 또 물어보네. 난 안 젊어. 너네들 전부 한 통속. 우리 같이 랩을 하면 우리 전부 다 먹어 다 먹어. 너네들은 안 먹죠. 잘 봐서 내 랩 다 먹었어. 닮았어. 나 랩만 따지면 원빈. 너네들 현실 못하는 뻗지.
에이, 에이, 버지, 에이.
No cap, no cap, yeah, yeah, yeah. 랩할게 너네 없어 볼캡, yeah, yeah. 볼캡 쓰고 왔어 여기 전부 놀 때 우린 지금 하고 있지 논팽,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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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뭐 어쩔 씨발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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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좆대로 살아 씨발아, yeah.
씨발아.
우리들은 모가지를 꺾지 계속 우리들은 꺾지. 우리들은 절대 없어 겉껍질.
에이.
우리들은 그냥 뱉는 대로 뱉고 있는 거고 우리 전부 다 뱉을 거야 펀치.
에이.
뱉는 거지. 아까 군대가 말했잖아 전부 애들 다 병신. 변신하고 애네는 전부 다 경실.
에이.
하지만 걔네는 아줌마 같아. 존나게 웃겨 이 경실.
어허!
춤을 춰 덩실 덩실. 넓혀야 될 것 같아. 전부 다 뒤로 또 전진.
에이.
후진하고 가지. 우린 후진. 랩은 뱉지 않아.
에이.
걔네 랩을 보면 호짐. 전부 다 똑같은 랩 하기 바쁠 때 이렇게 해.
에이.
이렇게 하고는 빼. 나는 절대로 빼. 빼. 난 그냥 자지를 빨아.
에이.
난 씨발 그냥 살아.
에이. 예.
있지 빡대가리라서 낮아 EQ. 하지만 맨날 들었다고 맨 ATCQ.
오!
아닌데 오늘 교보문고 갔다 이 책을 나는 사왔다. 나는 바진 안 샀지만 항상 책을 사고 살아왔다. 지식 그리고 하고 있지 시식 하고 있지 애들 시기심 따위 없어. 우리는 귀신. 나는 언제나 귀신처럼 랩하고 놀아 또 이렇게 다른 래퍼들 전부 랩할 때까지 전부 다 이렇게 들어버리는 건 너무 쉬워. 그러니까 애들 다 집에 가쇼. 가짜들은 있으니까 이제 이어가쇼.
이어가셔 이어가셔. 나는 아무거 안 바라봐. 당신들아 날 잡아봐. 정상 족같냐 씨발. 그러면 꺼져. 나는 돈을 벌어. 너네는 못 걸어.
걸어.
왜냐면 장애인. 이건 비하 아니야. 하지만 난 마지막 랩을 베고 있잖아. 나는 죽을 수도 있어. 잘하는 사람은 일찍 죽게 like 펜타시오.
존나 재밌다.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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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Yo!
로딩 중. Yo.
예!
서있어 다리 아파. 비트가 끝나 좆됐다.
예. 예.
이런 상황에서도 나는 당황하지 않고 뱉어 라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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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리 아파.
예.
그냥 쿵푸 판다 처럼 너희들을 팬다.
예. 아, 씨발.
난 지금 각을 잰다.
잰다.
Yo.
제발.
제발.
해라.
제발.
마치 젤다.
Go. 비트 존나 어려워 씨발.
Go. Go.
Yo.
어려운 비트에 내가 등장. 나는 빡빡. 너네들 빡빡 닦아 막 설거지 하는 것 같아.
예.
우리 엄마 아직도 남의 집에서 얹혀 살지. 나는 마치 망치. 이건 했던 라이트. 바퀴 살아서 도망. 거지처럼 살았지만 이젠 아야 너네 막 마마마마 모이처럼 날 보면 착각.
에이.
착각 너네 뒤질 걸 아마.
아마.
씨발 내가 빨아줄 테니까 눈을 감아.
예.
처먹고 존나 간단하게 따먹지 아마.
에이.
너네들은 망상에 빠지겠지 항상. 너네들은 각
예.
까마귀 같아.
에이 에이
에이, 누가 나를 찍어. 나는 짱돌로 대가리를 찍어. 없어 서울대 시권. 그리고 나는 기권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겨. 나도 로딩을 하다가 그만할래.
예.
예, 그만한데. 그래 내가 전부 다 할게. 예, 안 펴 담배. 예, 프리스타일 할래. 예, 우, 트랩에서는 대가리 안 굴러가. 예, what? 세상이 그냥 존나게 안 굴러가. 예, 나 없이는 전부 다 병신들.
에이.
차려야지 정신을.
오.
Worry too. Yeah, 우, stop worry. 나는 그냥 먹어 커리.
커리.
스테판 커리. Look at me ball.
오.
래퍼 새끼들 다 ball.
벅.
Yeah, 너는 다 bar. 래퍼 나는 그냥 ball. 우, yeah, look at my wrist. 움직여 바삐. 드레이크같이. 샤mpagne poppy.
에이.
우, yeah, 움직여 바삐. 래퍼 새끼들 전부 다 우, rhyme 이어나가지.
에이.
나는 예, 못 뛰어나가지.
가지. 가지.
프리스타일 못하지.
하지.
예, 프리스타일을 못해. 네 여자 데리고 가 못해. 깝치면 좆대.
좆대.
뻑대. 난 그냥 옆에 래퍼지 옆에.
에이.
Yeah, fuck that. 난 그래 계속해 뻗대.
뻗대.
야, 여기 어서 선배. 야, 내가 네 선생. 야, 난 가르쳐대. Yeah, 그래 나 뻗대. 그래 나 stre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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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etch. 비트 바뀌고.
자, 비트 바뀌고 갑시다, 갑시다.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Burn it up, burn it up, burn it up.
마디수 안 세고 난 rhyming 중.
Rhyming 중.
나는 진짜 다른 새끼들 사기꾼.
에이, 에이.
이건 너무 쉬워. 속 너무 시원. 이건 난 시원. 야, 나 시험 보듯이 존나게 살았고 이제는 괜찮아. If he spittin' that shit 할 땐 언제나 또 맹활약. 그래 랩했어. 아마 10년 전엔 책가방 내다만 새끼야 난. 근데 지금 rhyme은 최강자.
에이.
있는 거지 존나 쩔었어. 난 그냥 하고 있고 될래. 그래 number one. 날려 어퍼컷. 너는 날아가 허경영. 내 옆에는 디젤과 허성현.
예.
허성현 shit, yeah, shit freestyle 이거 어렵지 않아. 그냥 이런 말 하면서 rhyme을 맞추잖아. 이건 역시 장난. 앨범 때는 진지 모드. 그리고 계속 싸서 인지도가 됐어 빈지노.
붙여. 그래 나 이런 거 하면서 넌 계속 쓰지 수첩.
에이.
해란 메모. 그래 인생은 네모. 상자 안에 없어. 그래 나의 모든 세포가 지금 반응하는 느낌이야. KP spit that shit. 그래 내가 하는 건 휴식이야. 나 지금 하고 있지.
이야.
그래 이건 내 music이야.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이제 지치지하에서 난 위로 계속 올라.
뮤직이야.
다른 새끼들은 몰라. 맞지만 걔네들 몰라. 했고 난 나들 rhyme을 골라. 씹톡스로 골라. Yeah, 나는 사이단 싫어. Yeah. 그리고 얹어 싫어. Shit. Yeah, 다른 새끼들 되겠지 싫어.
싫어.
걔네한테 자격증 붙여주면 아무도 못 따. 근데 나 이런 거 하면서 되지 본자. Yeah, 너희 랍 모자처럼 너희는 존나 뽕자. Shit.
에이.
그래 나 rhyme이 계속 튀어나와 공장. 그리고 다른 새끼들 다 만들었어 송장.
성장.
Shit.
쉐.
여기까지.
존나 잘한다. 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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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자네들 만들어 성장 프리스타일 본자 되고 있지 나는 통장 가고 있는 거지 나에게 통장 00000000 다 늘어나게 만들어버리는 거지 내 flow가 다시 한 번 더 불어가게 불어가게 가고 있어 슬릭하게처럼 가고 있는 거지 난 타게. 오늘 난 촬영 왔다가 오늘 여기에 cypher를 한대. 그래서 왔지 SK SK SK. 우리는 마치 Let's get 가고 있고 우리들은 팬케 우리들은 전부 메서 팬때 그 다음에 이어가 팽팽 이 긴장감을 누가 이어갈래?
예.
에이.
오.
에이, saving my coat. 여기 사람들을 붙여. 지금 내 표정은 붙여.
오, 씨.
는 발기부전.
존나 잘한다.
난 상조. What? Every day saving my coat. 난 두 번째 세 번째 또 세네 고. 네 여친 세네를 또. 에이. What? 에이, 에이. 네 여친이랑 잤어. 에이.
Oh, shit.
Yo. 그래 네 여친이랑 잤지. 그 새끼 못 세워 자지.
에이.
가서 잡지. 그 짜지 포르노 잡지.
잡지.
에이. 고기 다시 또 재고 난 셋지. Yo, look at my drip, every day look at my vision too real. Ay, 너무 clear하지. 애들은 여기서 랩은 못하지.
에이.
수지 다 산이야 맞지. 그러니 널 보니 맘지.
에이.
그리고 때려 쎄 망치. Yo, 턱봐요
야, 잠깐 방금 더.
에이.
잠깐만. 잠깐만.
Wait a minute.
이제 한다. 잠깐만.
Go. Go.
1, 2, 1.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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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방금 벌고 번 온 돈 몇백만 원.
Whoa.
이번 달에 번 돈 몇천만 원.
Hey.
악플을 다는 무당벌레들 가소롭군 소로빵처럼 달라붙어. 에이, 털어 털어 너는 버터처럼 그냥 썰려. 에이, 그냥 내 앞에서 꺼져. 나는 돈을 안 꿔줘.
꺼져.
에이, 불은 꺼져.
꺼져.
촛불을 후 불어. 나는 생일 파티 갔지만 안 갔지만 몰라.
예. 일으켜, 일으켜. 비트 켜. 예.
Oh yeah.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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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으켜 파장. 나는 파닥 돈 아니지만 날라. 가 잡아 기회를. 난 지금 여기 다 너네 초장처럼 발라. 발랐어. 내가 먹을게 그 회를. 예. 예. 데쳐 먹어 전부 다. 헤쳐 먹어. 나는 DJ motherfucker my prime time. 덕후는 아니지만 나는 힙합 덕후. 너네들 덕분. 날씨 너무 덥군. 예. 김경민 덕후. 예. 나가고 있지. 우리들 전부 다 너보다 미친 놈들처럼 구르다 있지. 방은 아니지. 여기는 방 잡아. 내가 궁금하면 여자들은 방 잡아. 이건 최자 라임이지 너무 빵상. 아리랑 지기하고 있어. 너네들 몰래. 어떻게 볼래? 전부 다 꺼지게 만들 수 있는 랩은 아냐. 너넨 거짓말 거짓말. 예, 걸어다녀 마치 워킹데드. 예. 그렇게 살아 좀비맨. 우리들 환상의 콤비네. 예. 내 친구 쿤디네. 예.
Yo, 원해 널 편한 널 편한 내 지구처럼 난 혼자가 됐지. 난 혼자가 됐지.
쟤는 방송 나와서 너도 그럴 것 같아서 계속 저거 이거 할 것 같아서 그 공기
이런 거 본 게 2년 전인 것 같은데. 하나도 없어 봐. 그리고 비트도 다 boom bap이었어 옛날에는.
아, 완전 다르다.
옛날에는 아, 맞아요.
옛날에 무조건 제이딜라 shit이었는데.
제이딜라 플레이리스트 틀고 그랬었는데.
응. 한번 해?
장난.
배고파.
배고파?
밥 안 먹었어.
우리 작업실 가서 먹자.
어.
성현이는 뭐 하러 왔어?
그냥 구경하러요.
나 얘랑 얘기 안 하고 왔는데 이 새끼가 있어가지고 존나 웃기다 이러면서.
아, 오케이. 나 있으면 밥을 먹어도 안 써. 밥을 먹어도
존나 재밌다.
이것도 원래 딱 맞는 사이즈로 받은 건데 원래 이런 거였어.
그러니까 너가 원래 입는 패션이잖아. 근데 계속 빠지고 있는 게 보여.
저 프리스타일 좀 치죠.
근데 제가 어제 그 데자뷰를 잠깐 들렸거든요. 비아 형 만나러.
응.
근데 저는 제 비율이 좋다 생각을 했어요.
어? 뭐야, 왜 라이브를 키고 있어?
응?
꺼.